하우스 룰 들어보셨어요? 네, 이제 게임이나 저희가 놀이할 때 원래의 규칙도 있지만 뭐 동네별로 이런 규칙들이 있잖아요. 고무줄 놀이 하니까 좀 너무 <laughs> 옛날 얘기 같은데 우리 동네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너네 동네에서는 이렇게 해. 그쵸? 뭐 윷놀이 하는데 우리 동네에서는 이렇게 하는데 너네 동네는 이렇게 해. 요게 이제 하우스 룰인데요. 요거를 매장으로 조금 확장을 시키자면은 우리 매장에서 이러이러한 룰이 있어 정도예요. 그래서 매뉴얼처럼 고객한테 무조건 이렇게 지켜야 돼 라는 좀 딱딱한 격식이라기보다 그냥 저희들 직원들끼리 지킬 수 있는 그런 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인 근태라든지 아니면 매장에서의 어떤 그 스탠바이 하실 때, 대기하실 때 그런 지켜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소소하게 하우스 룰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이런 것들, 근무 중에 물 마시는 건 괜찮지만 뭐 껌을 씹어서는 안 돼 이런 거죠. 그리고 오전에 온 사람은 물류 입고한 거 확인하고 서명하세요. 뭐 요 정도. 이런 것들은 이제 매뉴얼로 규정하기에는 조금 이런 것까지 규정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아주 좀 간단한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우리 매장만의 하우스 룰이라고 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 룰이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신규 매장의 인원이 이제 들어왔을 때 교육하시기에 좀 편하고요. 체계적으로 매장의 질서를 잡아가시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매장의 하우스 룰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업무 매뉴얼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가벼운 것들 있죠? 네, 그래서 누구나 꼭 지켜줬으면 좋겠다, 우리랑 같이 일할 때는 이렇게 일했으면 좋겠어 라는 규칙 위주로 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잠깐 멈추시고 우리 매장의 하우스 룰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시를 제가 한번 들어드릴게요. 뭐 지각이나 결근할 때 매니저님께 꼭 미리 말해주세요. 뭐 이런 거예요. 당연히. 물론 이제 지각하는 친구들은 그냥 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저희가 이런 것들을 룰로 규정해주는 것과 말하지 않는 것은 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만약에 지각할 경우에 미리 말해줘라. 그리고 판매직 같은 경우 각자의 이렇게 구역이 있잖아요. 구역에. 네. 여기 근무 장소 이동할 때, 뭐 화장실 가거나 창고 가거나 그럴 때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미리 말해주고 이동해줘라. 뭐 이런 거죠. 굳이 매뉴얼로 이걸 규정할 필요는 없겠죠. 그 다음에 서로 저희가 호칭은 누구누구 님이라고 하고 존댓말을 사용하자. 네. 마감조가 퇴근할 때는 모두 전기 스위치를 내려주세요. 뭐 이런 것들 사실 가벼운 내용이지만 말을 안 하고 지나가기엔 좀 중요한 내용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하우스 룰이라고 해서 매장만의 업무 규칙으로 만드셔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